안녕하십니까, 오성권입니다. 오늘은 약속한 대로 오늘은 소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할까 합니다. 소. 이 소라는 거는요, 우리가 그냥 쉽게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소라는 거를 가리키면 시간으로는, 시간으로는 자시가 자정, 그래서 저녁 열두 시라 그랬죠. 축이라는 거는 시간으로 새벽 두 시를 가리키는 동물이 소를 가리키는 거고요. 또 축이라는 거는 여기가 동쪽, 여기가 남쪽, 여기가 서쪽, 여기가 북쪽이라면 축이라는 거는 방향으로 동북쪽을 가리키는 동물입니다. 동북쪽. 그죠? 방이, 방향으로는 동북쪽이 되는 거고요. 시간으로는 새벽 두 시를 가리키는 거고. 자, 그러면 계절로는요. 계절로는 음력 십이월을 가리키는 게 이 소라는 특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요, 만약에 팔자에, 팔자에 소가 있어요. 소월에 태어났어. 소일에 태어났어. 소시에 태어났어. 그러면 이거는 내가 갖고 있는 동물이잖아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어느 쪽하고 인연이 많더라는 거예요. 동북쪽 방향하고 인연이 많더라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이 소를 돈으로 쓴다 그러면요, 동북쪽에, 동북쪽에 땅을 사면 돈이 된다는 거고요. 해자축이 물이고 사, 오, 미가 불이라고 친다 그러면, 자, 이 해자축이라는 공간은 물하고 관련된 데죠. 또 어두운 공간이죠. 그러면 번화가라는 거예요? 좀 외진데라는 거예요? 해자축은 외진데를 가리키는 거예요. 외진데. 그죠? 그럼 만약에 축이 돈이다 그러면 동북쪽에 외진 곳에 물이 있는 곳에 내가 돈이 될 수 있다는 거잖아요. 팔자에 우리가 팔자에 분수를 지켜라, 분수를 지켜라 이러죠. 그러면 내가 갖고 있는 이 소가 나한테는 돈이 돼줄 수도 있는 거고요. 내 환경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축월에 태어났어. 이 사람은 축이라는 환경은 외진 곳이라 그랬죠? 그러면 중심가에 살겠어요? 사거리에 살겠어요? 어디 외진데에 살겠어요? 어디 박혀있는 외진 곳에서 살 수밖에 없는 환경이 놓인데라는 겁니다. 아니면 물가 있는 쪽, 이런 쪽이 자기하고 맞는 소의 분에 맞는 데라고 보시면 돼요. 자, 내가 팔자에 소라는 기운을 갖고 태어났어. 축월에 태어났어. 그러면 축월은 음력 십이월에 태어난 거잖아요. 어두운 시간에 태어난 거죠. 그럼 그 사람들의 심리 상황은 어떨까요? 너무 춥고 외롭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까요? 오히려 자월보다도 더 춥고 외로운 게 소월이에요. 그래서 소가 어두운 공간에서 이, 이, 어두운 공간에서 일을 하는 소기 때문에 깨끗한 일이겠어요? 더러운 일이겠어요? 더러운 일이잖아요. 남들이 하지 않는 힘든 일도 할 수 있는 게 소의 특성이라고 보셔도 돼요. 그래서 소라는 공간은, 소는 울타리 안에서 일을 합니까? 울타리 밖에서 일을 합니까? 울타리 안에서 일을 하죠. 그래서 소가 있으면 집안일이나 이런 거, 집안일, 자기가 막 주어진 거, 이런 거는 기가 막히게 해요. 소가 굉장히 빨라요? 느려요? 느리죠? 그거는 지속력은 굉장히 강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소가, 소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기술자들이 많잖아요. 네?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이렇게 장기전으로 갈 수 있는 힘은 이 소에서 나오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소가, 소가 여물을 씹나요? 그거는 뭐예요? 남들한테 그만큼 많이 씹힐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소를 갖고 있으면은 우리가 뭐라 그래요? 한 많은, 한 많은 게 소거든요. 그래서 남모를 우한을 갖고 살아가고 한이 많다 그래가지고 그냥 쉽게 우리가 그냥 한우고기 생각하셔도 되는 게 이 소의 특성입니다. 근데 이 소의, 소가 재밌는 게 뭐냐면요. <clears throat> 이 축월이라는 거는 음력 십이월이에요. 그럼 이제 인월이, <clears throat> 인월이 되면 이제 봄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 봄은 왜 열리는지 아세요? 이 소가, 소가 무단히 그렇게 열심히 일을 했기 때문에 이 음지, 여기가 플러스 양지라고 보면 여기는 음지거든요. 이 축이라는 공간에서 얘 소가 열심히 마이너스, 남들 하지 않는 더러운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양이라는 플러스 세상이 열린 거예요. 누구 때문에? 소 때문에 열린 거예요. 그건 뭐냐면요, 팔자에 소를 갖고 있다면 그만큼 희생과 봉사를 내가 하지만 남이 잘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남이 잘 된다라는 건 누구예요? 우리 자식이 잘 될 수도 있고 우리 부모님이 잘 될 수도 있는 성분은 이 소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내 팔자에 소를 갖고 있으면 하, 나는 진짜 일복이 너무 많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나로 인해서 우리 집안이나 우리 자식이 잘 된다라고 보셔도 되는 게 이 소의 특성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소는 굉장히 열심히 일하는 동물이죠. 그러면 가장 먼저 어디가 몸이 아프겠어요? 허리? 그렇죠. 허리가 가장 안 좋을 수 있는 거고요. 뼈 종류가 가장 많이 안 좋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관절이 많이 안 좋을 수도 있는 게 이 소의 특성입니다. 그래서 소를 갖고 있으면요, 어차피 소라는 동물 자체는 남들한테 희생과 봉사를 하는 존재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소는 죽을 때 피까지도 선지국 해가지고 피까지도 사람들한테 봉사를 하고 죽잖아요. 그래서 이 소를 갖고 있으면은 굉장히 좀 피곤하게 살 수 있고 남한테 봉사를 많이 할 수밖에 없고 남한테 많이 씹힐 수밖에 없는 존재지만, 이 소라는 동물 자체가 그래도 보관, 이 해자축이라는 공간은 보관할 수 있는 힘인가요?
어두운 공간에 보관한다라는 건 오래 보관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이나 이런 데서는요, 돈을 보관해도 어디다 보관해요? 자라는 공간, 축이라는 공간에다가 돈을 보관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갑 있잖아요. 집에 가서 지갑을 꺼내놓는 사람이 있고 지갑을 안 꺼내놓는 사람이 있죠. 지갑은 돈이 들어있기 때문에 밖에다가 꺼내놓으면은 돈이 그만큼 새는 거예요. 돈이나 뭐든지 자기가 귀중한 거는 금고 속에다가 깜깜한 데다가 갖다 집어넣어 버리죠. 그건 왜 그래요? 해자축이라는 공간에다가 돈을 묻어놓으면 잘 안 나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봐봐요. 이천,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이게 해년, 자년, 축년이거든요. 이때 돈 번 사람들은 돈을 대박 좋은 건가요? 대박 좋은 거예요. 해자축이라는 공간에 돈을 벌었다면 나는 남들 티 안 나게 알짜로 벌었다는 거예요. 만약에 사오음이라는 여름의 공간에 돈을 벌은 거는요, 불같이 벌었다라고 봐도 되죠. 근데 불같이 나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해자축이라는 공간은 어두운 공간이고 하나라도 옷을 더 껴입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런 시기에 부자가 됐다, 돈을 벌었다, 그러면 그건 진짜 알짜배기 돈이라고 보셔도 되는 게 이 해자축 공간에서 돈을 번 사람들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이 소는요, 옛날에 이 소를 갖고 있으면은 이게 조상하고도 연관이 많이 돼 있는 인자로도 봤어요. 그래서 팔자에, 팔자에 소를 갖고 있다. 응? 팔자에 소를 어디라도 갖고 있다. 이게 뭐냐면요, 이게 우리 뭐 조상님, 부모님, 나, 내 자식, 나 자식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지만 이거를 작게 보면요, 이게 나예요, 나. 그러면은 내가 소를 갖고 있다라는 거는 조상님하고 인연관계도 굉장히 깊다라고 보셔도 돼요. 그래서 옛날에는 나락굿하고 이럴 때 이 소를, 네? 제사에다가 이 나락굿하고 할 때도 이 소를 항상 바쳤거든요. 그건 뭐냐면 소는 조상님하고 인연이 굉장히 많은 존재고요. 이 소를 어딘가에 하나라도 갖고 있다고 치면은 그 사람은요, 어, 만약에 뭐 이런 데 와가지고 뭐 무당집이나 이런 데 가서 너 굿해야 돼! 그러면 굿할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는 게 이 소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보셔도 돼요. 그래서 뭐 굿해야 돼, 부적해야 돼 이런 거를 얘기하는 사람들은 옛날에 이거 이제 소만 한 마리만 갖고 있어도 응? 너 굿해야 돼, 부적 써야 돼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 사람들은 무조건 다 썼어요. 이게 종교 쪽하고 조상님이나 종교 쪽하고 인연이 굉장히 많은, 많은 간지가 소다, 소라 그렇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소를요, 당사주에서는 이거를 천액성이라 그래요.
액을 갖고 온 거예요. 우리가 액이 업보, 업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업을 하나씩 업고 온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 업을 해소하기 위해서 이 인생을 살아가는 게 이 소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업보를 하나씩 갖고 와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거기 때문에 이 업을 갚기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다 라고 보셔도 되는 게 이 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연월일시 어디에라도 소를 하나 갖고 있으면요, 그냥 업보 하나씩 갖고서 그 업을 해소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다 라고 보셔도 되는 게 이 소예요. 근데 소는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clears throat> 이 울타리 안을 벗어나지 않는다라 그랬잖아요. 울타리를. 왜냐면 소는 밭, 밭을 갈고 논을 가는 놈이잖아요. 그러면 이거를요, 더 크게 이렇게 본다 그러면 얘는 한 가지 일에 대해서는 굉장히 잘할 수 있는 게 이 소거든요. 근데 우리가 바운드를 좀 크게 한다 그러면은 이 세상을 지배할 수 있는 능력도 이 소라고 보셔도 돼요. 더 크게 본다 그러면 세계를 지배할 수 있는 것도 이 소예요. 그래서 작은 울타리 안에 있으면 요 울타리를 벗어나지 못하지만 사회적인 큰 환경을 내 집으로 본다 그러면은 소만큼 그거를 잘 활용할 수 있는 동물도 없어요. 뭐 작게 얘기하면은 <clears throat> 집안을 잘 다스릴 수 있는 힘, 그리고 이 소라는 것 자체가 욕심도 되는 거거든요. 욕심. 예? 우리가 황소고집 이렇게 얘기하죠. 황소고집. 이 황소고집이라는 거는요, 이 소만 갖고 있으면 은근히 똥고집이 있어요. 근데 사람 관상에서는 이 황소고집을 어디를 보고 얘기하냐면은 요 눈썹 있죠. 요 눈썹. 이 눈썹뼈가 푹 튀어나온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하고는 대화를 하면 안 돼요. 그 사람들은 황소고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힘이 좋다 안 좋다? 힘 굉장히 좋아요. 요 눈썹뼈 툭 튀어나온 사람들 있죠? 이런 사람들은 황소고집이기도 하지만 힘이 장난 아니게 센 사람들이고 자기 주장이 굉장히 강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눈썹뼈 튀어나온 사람들하고는 함부로 싸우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소에 대해서 그냥 간략적으로 논해드렸는데요. 자, 내일은요, 내일은 우리 사무실에서 십이운성 특강을 하는 날입니다. 저는 뭐 이렇게 오셔가지고 저번 주에 궁성론 강의 들어보신 분들이나 운세 보는 법 이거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지만, 저는 시중에 있는 논리하고는 약간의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 좀 실전에서 많이 활용할 수 있는 법 위주로 제가 그동안에 쌓아온 노하우를 가르쳐 드리는 거기 때문에요. 아마 이번 십이운성도 어? 그 색다르네? 라는 생각을 하게 될 거예요. 저 칠만 원 주고서 저 논리를 이해하신다 그러면은 아마 엄청난 노하우를 가져가시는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만약에 한 가지만 예를 들어보자 그러면요. 어, 갑목이라는 놈은요, 갑목이라는 놈은 해묘미 해가지고요. 해묘미 주기로 이 삼합의 운동성이 열립니다. 이 갑이라는 놈은 해에서 장생을 해서 묘에서 왕성했다가 미에서 묘지, 이제 이제 갇히는 거예요. 갇히는 거. 이거 왕지, 이거를 생지라고 해요. 그래서 갑은 해에서 장생을 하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갑, 우리가 이제 일반 시중에서 갑오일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갑오라는 거는 뭘 얘기하냐면요. 여기 미, 미 바로 전이 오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묘지에 들어가기 전에는 죽어야지 묘지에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걸 사지라 그래요. 사지. 그럼 이거 사지야. 그럼 사지면 내가 죽는 데라는 거잖아. 근데 죽는다라는 게 아니고요. 내가 죽을 만큼 이 상관짓을 한다라는 거예요. 네? 죽을 만큼. 상관, 그러면 이거 내가 기술이라고 봐도 되겠죠? 기술, 재능, 재능, 재주라고 보면 되는데, 나는 내 상관, 행동을, 내 행동이 굉장히 죽을 만큼 행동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죽도록 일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뭔가 하나에 미쳐서 그거를 죽도록 하는 사람들. 그게 갑오일주들이에요. 네? 일한다. 일한대잖아요. 상관이니까. 일을 하는데 죽도록 일을 한대잖아요. 사지니까. 그래서 이게 죽도록 일하는 간지가 갑오일주라고 보셔도 되는데요. 자, 그 뭔 말이냐면 내가 사지로 간다라는 거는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한다라는 거거든요. 죽을 만큼 뭐든지 최선을 다하는 간지가 이 갑오라는 간지인데, 만약에 이 갑오라는 거는 내가 죽을 만큼 일을 하지만 이 오에서는 을목이라는 게 장생을 해요. 그건 뭐냐면 갑이라는 거는 플러스를 가리키고 을목은 마이너스를 가리켜요. 자, 갑이라는 거를 남자라고 본다 그러면 을이라는 걸 여자로 봐도 되겠죠? 그럼 남자 여자가 있는데 이 남자라는 놈들은요, 갑이라는 놈은 이 겨울에서부터 힘을 받아서 오는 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자세한 거는 뭐, 어, 내일 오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쉽게 이해가 할 수 있게끔 하지만, 음간이라는 거는 여자를 가리켜요. 그럼 여자는요, 애를 낳아야지, 다음 계절 애를 낳아야지 자기의 인생이, 제이의 인생이 시작된다라고 보셔도 돼요. 그래서 을목은 오에서 장생을 해요. 하여간 그렇게 되는데요. 그건 뭔 말이냐면요, 갑오라는 거는 나는 죽도록 일을, 일을 하는 사람이지만 누구 잘 되게 하는 거예요. 이걸 갑이 나라고 본다 그러면 이거를 상대방이라고 봐도 될까요?
상대방? 그러면 상대방은 장생지를 갖고 있는 거가 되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요, 나는 죽도록 일해서 남 좋은 일 시킨다 이렇게 해석해도 되지만요, 나는 남 잘 되게 해주는 사람이라고 보셔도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가 갑오일주로 태어난 것만으로도 남을 잘 되게 해줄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는 사람인 거예요. 그러면 그걸 활용하면 좋다는 거잖아요. 우리가 그런 말 하잖아요. 팔자의 분수를 지켜라, 분수를 지켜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내가 갑오일주를 갖고 태어난 사람들은 뭘 하면 좋다는 거예요? 남 잘 되게 해주면은 자기 대박이라는 거 아닐까요? 그래야지 팔자의 분수에 맞는 거잖아요. 자, 이런 거를 하나하나 일상생활에서 활용해서 더 좋은 사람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 아까 그랬죠? 팔자에 소를 갖고 있으면 내가 소에 해당하는 거를 하면은 내 팔자의 분수를 지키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것처럼 십이운성을 활용해서 내가 잘 되는 간지도 있지만 내가 잘해서 잘 되고 사회에 나갔을 때 잘 되고 국가에 나가서 잘 될 수도 있는 사람도 있지만 이렇게 남을 잘 되게 해줘야지 빛나는 사람들도 있는 거거든요. 그거를 알아내는 게 십이운성입니다. 그래서 내일은 십이운성에 대해서 특강으로 이 고담학술원에서 한 시부터 수업이 진행이 돼요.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내일 한 시에 여기 오시면은 진짜 일반 시중에서 들어보지 않았던 진짜 독특하고 재밌는 논법, 일상생활에서 많이 활용할 수 있는 논법을 내일 네 시간 정도 해가지고 강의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자, 이번 주 금요일이에요. 이번 주 금요일날 동방대학교에서 제가 자평명리를 활용해가지고 사주 기초부터 아주 튼튼하게 만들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고담 사주명리라고 해서 통변용으로 해서 제가 만들어낸 건데요. 일반 시중에 있는 책은 아니에요. 제가 저만의 노하우를 이 교환으로 만들어낸 건데, 이제 결론은 음양이 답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냈는데요. 어, 제가 이거를 뭐 오만 원, 칠만 원 막 이런 식으로 책을 판매를 했는데, 아마 책을 진짜 귀중하게 사용하신 분은 저거를 진짜 오백만 원, 천만 원 준다 그래도 저는 아깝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책이 저 책이거든요. 그 정도로 저 나름대로는 굉장히 귀한 책이라고 해서 만든 건데, 이 책을 통해서 제가 이 실전 통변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 책 처음부터 이제 실질적으로 진도를 나가게 돼 있는데요. 관심 있는 분들은 그 동방대학교로 삼월 팔일 날 한 시에 십오 주 수업이고요. 금액은 삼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어느 평생교육원보다도 저렴한 가격에 수업을 하게 되니까요. 이 한성대 입구 쪽에 있어요. 한성대 입구 쪽에서 내리셔가지고 마을버스 타고 한 오 분 정도, 오 분 십 분 정도 오시면은 있는데, 어, 지도 검색해 보시면은 나올 겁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면요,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은 이삼공오 오칠오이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저한테 전화를 주시거나 문자를 주시면 되는데요. 이왕이면은 그냥 문자로 주시면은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소에 대해서 그냥 간략하게 얘기를 해드렸는데요. 어, 만약에 뭐 소에 대해서 내용이 좀 부족한 거나 이런 게 제가 방송을 한번 보고 부족한 게 있으면요, 다음에 이제 인, 호랑이 들어갈 때, 호랑이 들어갈 때, 어, 좀 부족한 거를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오늘은 소에 대해서 간략하게 얘기를 해드렸고요. 그 십이운성하고, 어, 여기 동방대, 지금 제가 제일 신경 쓰고 있는 게 동방대 저 수업인데요. 음, 좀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또 오늘 아까 제가 그, 그 저거 뭐냐, 나를 찾는 법을 했거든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논리이기 때문에 이거 잘 아시고요. 이제 틈날 때마다 빨리 열두 마리 동물 들어가고, 이제 뭐 갑을병정 같은 경우에 이거에 대해서도 하나하나 이제 설명을 빨리빨리 해가지고 이 기초만큼은 제가 유튜브에 웬만한 거는 다 올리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